자, 그럼 후쿠시마 사고에 대해서 들어가 보시면요. 후쿠시마 뭐 이 정도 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운전을 개시한 지 굉장히 오래된 발전소들이에요. 지금 1호기 같은 경우는 원래 벌써 40년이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후쿠시마 1호기 같은 경우는 수명 연장이 요번에 되면서 수명 연장 되고 나서 1개월 만에 지금 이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것들도 다 오래됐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조그맣게 지었는데 지금 6호기 같은 경우는 이 1호기에 지금 2배도 넘잖아요. 만약 6호기가 사고가 심각했으면 더 문제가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용량이 크다는 얘기는 그만큼 핵연료가 많이 장착이 되고 그만큼 발생할 수 있는 방사능 물질의 양이 그만큼 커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후쿠시마 같은 경우에 여기거든요. 그 일본 같은 경우 우리나라는 지금 뒤에 다시 나오지만 네 군데에 이렇게 원자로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참 재밌어요. 대부분의 나라들이 보면은 원자로를 어디에 두고 있냐면 국경선에 많이 두고 있어요. 끄트머리에다가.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나도 사실 이 위로 오는 것보다 편서풍 때문에 여기로 가는 게 더 많겠죠. 그 프랑스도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만 대부분 국경선 근처에 있어서 사고가 나면 프랑스 본토로는 바람이 안 올라오고요. 이게 막바로 아프리카로 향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1개 지역에 걸쳐서 이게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세계적으로는 한 발전소에 한 두 기, 세 기, 많아야 네 기 정도 들어가요. 근데 후쿠시마 같은 경우는 지금 6호기까지 있고 7, 8호기를 계획하고 있는데 지금 너무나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한 지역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재해가 발생하면 그 지역은 동일한 영향권에 있기 때문에 6개 전부가 문제를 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후쿠시마 같은 경우도 지금 지진과 지진해일이 발생했을 때 그게 2기 정도 있었다면은 문제가 지금보다 덜 심각했을 텐데 지금 6개 중에서 2기는 그나마 그 6개 중에 3기는 안전점검을 위해서 가동이 안 된 상태였어요. 4, 5, 6호기는. 1, 2, 3호기만 가동 중이었는데 4, 5, 6호기에서도 사고가 일어났거든요. 다행히 5, 6호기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조기에 수습이 돼서 그나마 큰 사고로까지 연결되진 않았지만 지금 4, 5기 같은 거는 여전히 문제예요. 왜 그러냐면 4, 5기는 뒤에 가서 다시 말. 4, 5기는 왜 그러냐면요. 여기 나오지만 여기도 화재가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이 사후 핵연료를 아까 분열이 끝나면 꺼낸다 그랬잖아요. 꺼내서 이제 식혀야 되죠. 근데 식히기 위해서 이제 저장 수조에 집어넣었는데 4, 5기의 그 핵연료를 언제 끄집어냈냐면 작년 12월에 끄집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12월에서 지금 3월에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3개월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런데 이게 지진이 일어나고 전원이 공급이 안 되고 해일 때문에 펌프라든지 이런 어떤 그 전력 발생, 그 발전원, 그러니까 전력을 생산하는 보조수단 이런 것들이 다 마비가 되면서 냉각수가 공급이 안 된 거예요. 저장수조에 물이 내려가면서 이 저장수조, 이 핵연료가 한 4m 정도 되는데 위에 한 2m 정도 마진을 두고 이렇게 저장을 해놔요. 근데 이 물이 내려가면서 이 연료봉이 밖으로 공기 중으로 노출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뜨거운 그 안에서 계속 핵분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핵분열이 나면 붕괴열이라 그래서 열이 엄청나게 발생을 하거든요. 이걸 식혀주지 않기 때문에 이게 그 안에 있던 지르코늄, 그 밖에 둘러쌌던 지르코늄이 녹으면서 그 안에 있던 방사능 물질이 새 나오는 거죠. 근데 특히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다른 원자로는 격납용기라 그래서 이렇게 격납용기로 쌓여 있어요. 그래서 만에 하나 여기서 원자로에서 예를 들어서 뭐 사용 핵연료가 제대로 냉각이 안 돼서 meltdown이 일어난다든지 방사능 물질이 나오게 된다 이러면은 격납 용기에 갇혀서 여기에서 이제 밖으로는 외기로는 안 나오게 안전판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사용 후 핵연료가 들어가는 저장 수조에는 이런 격납 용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방사능 물질이 나오면은 그걸 가둬두는 게 없기 때문에 그게 다 어디로 나오겠어요? 외기 중으로 그냥 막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4호기가 지금 그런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 이거 보시면은 4개의 그 원자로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1호기하고 3호기에서는 수소 폭발이 일어났잖아요. 이게 그 안에서 핵분열이, 이건 3호기까지는 계속 가동 중이었거든요. 이게 빨간 거는 가동이 되고 있다는 거고 이거는 가동이 안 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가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아까 이거는 또 특히 비등형 수로라 그래서 이 안에서 직접 물을 끓여서 증기를 발생시켜 갖고 그걸로 이제 돌리는데, 여하튼 여기에서 물이 공급이 안 돼서 어떻게 됐냐면 이 밑으로까지 물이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핵연료봉이 이렇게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서 녹아내렸죠. 그래서 meltdown 현상이라 그래서 그런 게 일어나서 이거 지금 1호기는 다 녹아내려갖고 원자로 바닥에 지금 압력용기 안에 녹아서 밑에 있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차이나 신드롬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차이나 신드롬은 뭐냐면 이게 얼마나 뜨겁겠어요. 이게 뜨거워서 여기를 이제 뚫고 나온다는 거예요. 너무 뜨거워서. 뚫고 나와서 여기도 뚫고 나오고, 그럼 여기는 이제 땅일 거 아니에요. 근데 너무나 온도가 높기 때문에 땅을 뚫고 나와서 미국에서 그렇게 만약에 녹아내린 핵연료가 있어서 땅을 뚫고 나오게 되면 이게 중국에 간다. 그 지구를 중심을 맞아. 그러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그런 얘기까지 만들어질 정도로 굉장히 이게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원자로 이제 격납 용기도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균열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지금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안에 이제 물이 있어야 되는데 이 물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냉각이 안 돼갖고 이제 문제가 생겨서 어떤 계획이 있었냐면 여기 격납 용기 안에 물을 채워갖고 이거를 수관을 만들겠다, 이렇게 해서 식히겠다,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지금 격납 용기 자체가 균열이 일어나서 이거를 물을 채울 수가 없어요. 다 빠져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무조건 닿기만 하면 이게 방사능 물질로 오염이 되기 때문에 그 물이 다 오염수가 돼요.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어요. 지금 meltdown, 노심 용융이 지금 일어났던 meltdown이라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게 다 녹아내려 버렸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용융 있고 2호기 같은 경우도 용융이 있을 거라고 지금 예측되고 있어요. 여기는 원자로 안에 그 연료는 없는 상태였지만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을 했던 거죠. 그리고 2호기 같은 경우에도 겉보기는 멀쩡한데 지금 끝에 이 건물 외벽이 지름 8cm 정도의 구멍이 지금 뚫려, 8m 정도의 구멍이 뚫려 있어요. 하여튼 1, 3호기가 제일 위험하고 이 3호기가 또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요. 지금 3호기는 아까 제일 처음에 보여줬던 그림에 3자, 1, 2, 3, 4 써놨죠. 그게 그 1호기, 2호기, 3호기, 4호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3호기는 지금 거의 다 뼈대만 앙상하게 지금 남아있고 뼈대도 막 이렇게 내려앉았어요. 근데 3호기는 특히 또 어떤 그 특징이 있냐면 혼합연료라는 걸 써요. 핵연료 중에서. 그 혼합연료는 뭐냐면 일본에서 재처리를 하잖아요. 재처리를 하고 나면 뭐가 나오냐면 플루토늄이 나오거든요. 그 플루토늄이랑 우라늄을 섞어서 핵연료를 만드는데 그걸 영어로는 MOX라고 그래요. MOX. 그 혼합연료를 집어넣어놨는데 지금 이런 용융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플루토늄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플루토늄은 핵종 중에서도 너무나 독성이 강해서 이게 피폭이 되면 당연히 이제 암이 걸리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물질이 지금 검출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일본에서 되었어요. 하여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자, 그 다음에 이제 졸린 분들인데 좀 이렇게 하고 할까요? 이렇게 좀 비틀어 보세요. 다른 그 세 가지 이제까지 인류 역사상 핵발전소 그 사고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IAEA에서 이제 사고 등급을 매기는데 사고 등급은 0에서 7등급까지 8단계가 있거든요. 7등급은 이거는 너무나 심각한 사고를 우리가 7등급으로 봐요. 엄청난 영향이 있는 거. 그 7등급 사고를 받은 사고가 두 개가 있죠. 인류의 역사에서 뭐가 있어요? 체르노빌하고 오늘날 후쿠시마. 근데 후쿠시마나 체르노빌이나 지금 다 완료된 사건이 아니에요. 체르노빌에서도 아직도 지금도 분열이 일어나고 방사능 물질이 지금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후쿠시마는 말할 것도 없죠. 더 악화되지 않고 있을 뿐이지 더 개선될 여지는 없어요, 지금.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쓰리마일섬도 이제 우리가 워낙 유명하니까 이건 5등급 사고였어요. 5등급 사고는 이게 노심 용융, 아까 핵연료가 녹아내리긴 했는데 다행히 격납 용기 안에 갇혀 있어서 외기로는 나오지 않아서 심각한 영향이 없었다. 이래서 이제 5등급인데 정부는 안 새어나왔다고 얘기하지만 학자들은 새 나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인근에서도 발암률이 좀 높고 뭐 기형아도 태어나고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여하튼 즉사한 사람은 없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기기가 고장이 나서 이걸 작동을 잘 시켜야 돼. 열 교환기에 물 공급이 중단이 돼서 그럼 물을 공급시키는 방식으로 작업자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버튼을 잘못 눌러갖고 오히려 물 공급을, 냉각수 공급을 끊어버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냉각수가 들어가지 않아서 안에 막 열이 나고 붕괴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금방 또 이제 알게 돼서 처치를 해서 다시 이제 냉각수를 집어넣어갖고 괜찮아지긴 했지만 용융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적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무리 기술이 완벽하다고 얘기하지만 세상에 100% 완벽한 기술은 없고요. 그 다음에 기술이 아무리 완벽해도 그거를 운영하는 건 누구예요? 인간이죠. 인간은 언제든 실수를 할 수 있는 존재예요. 우리가 후쿠시마 사고가 일어날 때 우리나라 핵공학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아, 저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라는 걸 우리가 다 몰랐을까요? 아니에요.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판단을 내리느냐 이게 다른 건데 그거는 누구도 우리가 완벽하게 대처할 수 있다라고 자신할 수 없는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일본이 처음부터 바닷물을 투입해갖고 냉각을 했더라면 지금처럼 안 되었을 거예요. 근데 왜 안 했느냐? 냉각수로 바닷물을 사용하게 되면요. 그러니까 그냥 냉각수, 아까 그 파이프라인을 따로 깔아갖고 냉각수를 넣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이제 막 냉각수를 퍼붓는 걸 얘기해요. 그럴 때 그 냉각수 안에는 뭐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바닷물 안에는 소금이 있잖아요. 이게 열이 얼마나 높으냐면요. 소금을 이렇게 바닷물을 갖다 부으면은 물이 금방 증발이 되고 소금이 막 남아요. 그래서 하루 2톤 정도의 소금이 나오고 있대요, 지금. 그러니까 그 소금 <laughs> 먹을 수도 없고 참. 그래서 그거를 하게 되면 원래 상태로 회복을 못 해요. 그러니까 동경전력 입장에서는 소금이 분명히 기기에 손상을 가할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결국은 또 하게 됐잖아요. 하여튼 그것 말고도 여러 단계의 그런 판단을 내릴 지점들이 존재하는데 그때마다 인간이 확실하게 잘할 수 있다고 누구도 보장할 수 없어요.